반쵸 식당의 괴짜 요리사이지만 실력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반쵸. 이번 영상의 주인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데이브 더 다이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반초는 젊은 시절 호텔 일식 셰프로 일할 정도로 실력자이지만 괴식에 가까운 식재료에 대한 집착을 보이는 이였습니다. 비주얼은 충격적이었지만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그의 요리는 반초의 요리 철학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하죠. 하지만 남들과 달리 기본을 지키지 않는 듯한 그의 요리는 평론가들의 외변을 받기엔 충분했죠. 다행히 이 식당의 주인 코브라는 이에 개의치 않고 그의 실력을 알아봐 메인 셰프로 그를 스카우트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아무리 깐깐한 평론가라 하더라도 식재료를 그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여 표현하는 반초의 요리는 그 맛을 한번 보면 그의 매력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스타 더 셰프에 출연 중인 유명한 미식가 빈센트 역시 예외는 아니었죠. 그렇다고 반초가 일식에만 일가견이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티비쇼 일환으로 다양한 요리 분야의 요리 대결에서 각 분야 대가들이 이긴 것을 미루어 보아 그는 일식뿐만 아니라 중식, 양식 등에도 조예가 깊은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지금까지 주목받지 못한 것은 하나의 사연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는 젊은 시절 오 성급 듀공 호텔의 일식 요리사였습니다. 그는 그 시절 듀공 호텔의 일식 수준을 몇 단계 높였다 평가받았고 해외 잡지에도 소개될 정도였죠. 그러던 중 반초가 한 브이아이피를 대접해야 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녀의 이름은 루이스 크로포드로 배우이자 유명한 미식가였죠. 물론 그녀가 유명한 건 제 아무리 일류 호텔이라 하더라도 부족한 점을 꼭 꼬집어 혹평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반초는 그녀를 위해 상어대, 아니, 상어 머리 요리를 준비하려 했지만 호텔 측에서 기겁을 하며 만류했기 때문에 도마 맛찜 스프를 준비하게 되었죠. 아, 당연히 반전 없이 그녀는 요리에 대해 호평을 쏟아냈고 이를 듣던 반초는 루이스에게 기회를 달리며 원래 준비하려 했던 백기흉상어 머리튀김 요리를 내놓게 됩니다. 그런데 그 요리의 비주얼이 결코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아니, 소름 끼치기까지 했죠. 결국 루이스는 본인을 농락한다고 생각해 음식을 먹어보지도 않고 호텔에 컴플레인을 걸게 되고 이 일로 반초는 듀공 호텔을 떠나게 된 거죠.
그런 그 앞에 루이스가 다시 나타난 것입니다. 반초가 유명해지면서 과거 그의 음식을 먹어보지도 않고 평가한 일이 재조명되면서 그녀에게 비난 여론이 일어난 거죠. 때문에 자신의 평론이 정당했음을 보이기 위해서 이탈리안 요리사 파스트로와 함께 요리 대결 방송에 나타난 거죠. 이 대결에서 반초에게 승리해 본인의 안목이 정확했음을 증명하고자 한 것입니다. 하지만 파스트로의 요리도 훌륭했지만 일반적이지 않은 식재료를 재해석한 반초의 요리엔 비할 바가 못됐고 반초는 이 마지막 승부에서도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하지만 도저히 루이스는 이 판정을 인정할 수가 없었죠. 이 볼품없는 요리가 파스트로의 요리보다 뛰어났다는 것을 인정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에 이 승부를 판결한 빈센트에게 항의하자 그는 루이스에게 반초의 요리를 한번 먹어보라 권유합니다. 루이스는 도저히 이 비주얼의 음식을 먹을 수 없을 것 같았지만 올라오는 무언가를 꾹 누르며 반초의 검은색 파스타를 한 입 입에 밀어넣었습니다. 그러자 그녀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벅찬 감정이 올라왔죠. 사실 그녀는 유명한 요리사이자 대기업 씨이오인 놀란 크로포드의 딸로 음식의 맛의 평가엔 진심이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그녀였기 때문에 반초가 준비한 맛의 향연과 이미지를 모두 느낄 수 있었던 거죠. 이제서야 루이스는 반초의 철학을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비주얼보단 식재료가 가진 본연의 맛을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한 조리법을 고집한 반초의 의도를 말이죠. 이에 루이스는 반초에게 사과를 합니다. 반쵸 역시 예전과는 다르게 철학이 다를 뿐 책망할 필요는 없다는 말을 건네며 훈훈하게 이 대결을 마무리합니다. 과거 고집불통에 본인의 철학만을 고집하는 그였지만 데이브와 함께 식당을 운영하면서 조금은 바뀐 모습을 보이는 대목이었죠. 이에 그에게 큰 감명을 받은 루이스는 반쵸 식당의 분점을 내자 추진합니다. 이 감동을 널리 알려야 된다는 이유였죠. 여담이지만 역시 대기업답게 추진 속도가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그 뒤 반쵸 식당은 잡는 건커녕 흔히 볼 수조차 없는 진귀한 생물을 잡아오는 데이브와 이러한 다루기 힘든 식재료의 본연의 맛을 끌어올려 그 한계를 넘어서는 요리로 탄생시킬 수 있는 반초의 시너지로 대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와 조금은 변한 듯한 반초는 지인들을 식당으로 초대해 이를 축하하며 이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됩니다.